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북청 장터에서 쌀을 퍼나르던 머슴 시절에도, 세계를 상대로 배를 만들겠다고 서울 하늘을 올려다보던 날에도 하루에도 몇 번씩 악수를 했고 수없이 많은 이름을 외웠다. 그땐 사람만 많으면, 인맥만 두텁게 쌓이면 세상이 조금은 덜 무서울 줄 알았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 참 이상한 일이다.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진짜 끝까지 내 편이 되어준 사람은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밖에 남지 않았다. 젊었을 땐 그 이유를 몰랐다. 사람은 다 좋은 줄 알았다. 말 한마디 따뜻하게 건네면 다 친구고 같이 술 한잔 기울이면 그날부로 의형제가 되는 줄 알았다. 장터에서 같이 웃고 눈물도 한번 흘리면 그게 인연인 줄 믿었다. 그래서 나는 가진 것도 없으면서 마음부터 먼저 내어주곤 했다. 있는 대로 털어놓고 생각나는 대로 도와줬다. 그게 인간다운 삶이라고 굳게 믿었으니까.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순진한 나를 가만두지 않았다. 어느 날은 믿었던 동업자가 조용히 뒷문으로 빠져나갔고, 어느 날은 통 큰 형님인 줄 알았던 사람이 내 가게 쌀자루를 싹 비워간 뒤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 장부만 시커멓게 남은 밤, 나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이를 악물며 나 자신에게 물었다. 왜 나는 이렇게 쉽게 속아 넘어갈까? 그 질문이 오래, 아주 오래 나를 괴롭혔다. 그러나 바로 그 괴로움 속에서 씨앗 하나가 자라기 시작했다. 사람은 웃는 얼굴, 번듯한 말투만 보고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존재라는 것. 처음 만났을 때 건네는 인사, 화려한 약속, 남들 보는 앞에서의 예의 바른 행동은 다 껍데기에 불과했다. 진짜 중요한 건 시간이 흐르는 동안 그 사람이 어떤 약속을 지키는지, 위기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짓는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무엇을 선택하는지였다. 나는 그때부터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시간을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하나를 깨달았다. 세상 사람은 많지만 내 편은 드물다는 것. 그리고 그 드문 사람을 찾아내려면 먼저 나 자신부터 함부로 내어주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었다. 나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쉽게 보여주고 있었다. 젊다는 건강을 자랑했고 얼마 안 되는 돈도 티를 냈고 사람을 만나면 속마음을 허겁지겁 털어놓았다. 그러고 나서야 뒤돌아보면 남는 건 상처와 후회뿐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몇 가지는 꼭 숨기고 살아야겠다고. 숨긴다는 건 속여 빼앗겠다는 뜻이 아니라 지키기 위해 감추겠다는 다짐이었다. 검진표의 숫자가 좋아도 건강을 떠벌리지 않기로 했다. 통장 잔고가 조금 늘어도 티내지 않기로 했다. 사람을 만날 때도 서둘러 내 사람이라 이름 붙이지 않기로 했다. 화가 나도 억울해도 마음은 먼저 꺼내놓지 않기로 했다. 언젠가 후배가 내게 물었다.
회장님, 왜 그렇게까지 숨기고 사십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진정성 아닙니까? 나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다. 보여주는 건 쉽다. 그러나 끝까지 지켜내는 건 어렵다. 나는 쉽지 않은 쪽을 택했을 뿐이야. 숨긴다는 건 비겁함이 아니라 오래 버티기 위한 전략이고 자기 자신을 소모품으로 만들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패였다. 그래서 나는 네 가지를 마음 깊이 새겼다. 건강을 숨겨라. 돈을 숨겨라. 사람을 서둘러 믿지 말고 시간을 두어라. 마음을 감정 그대로 내보이지 마라. 이 네 가지를 지키면서부터 이상하게도 나는 덜 다치기 시작했다. 회사도 사람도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도 조금씩 단단해졌다. 그리고 이제 그 네 가지 숨김의 철칙을 당신에게 천천히 들려주려 한다. 당신이 나처럼 무모하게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면서 말이다. 건강을 숨겨라. 그것이 오래가는 힘이다. 나는 젊은 날부터 몸 하나는 자신 있었다. 삽질을 해도 지게를 져도 남들보다 두 배는 더 일할 수 있었다. 그때는 그게 자랑이었다. 힘이 곧 생존이고 몸이 재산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일부러 남들 앞에서 쌀자루를 혼자 들고 나르며 봐라, 나 정주영은 이런 사람이다 라며 으스댔다. 그러나 세상은 그 웃음을 다르게 해석했다. 어떤 사람은 박수를 쳤지만 어떤 사람은 그 힘을 이용하려 들었다. 어느 날이었다. 동네 공사 현장에서 일감을 따내기 위해 찾아갔는데 내가 쌀자루를 번쩍 드는 모습을 본 관리자가 비웃듯 말했다. 젊은 친구, 힘은 좋은데 너무 앞서 나가면 금방 고장나. 그 말이 내 가슴에 박혔다. 강한 자를 돕는 세상이 아니라 강한 자를 이용하는 세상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다. 그 이후부터 나는 일부러 느리게 움직였다. 무거운 짐도 두 사람의 손을 빌렸고 가끔은 약한 척도 했다. 대신 남들보다 오래 묵묵히 한결같이 일했다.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일이 풀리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나를 힘센 일꾼이라기보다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불렀다. 저 사람은 조용하지만 끝까지 간다. 그렇게 내 평판이 쌓였다. 세상은 화려한 힘보다 꾸준한 신뢰를 더 무겁게 여긴다는 걸 몸으로 배웠다. 젊을 때는 강해야 산다고 믿었지만 세월이 지나 깨달았다. 오래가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다. 나는 자식들에게도 늘 이렇게 말했다. 건강을 자랑하지 마라. 자랑하는 순간 세상이 내 힘을 끌어다 쓴다. 젊은 체력은 무기지만 방향을 모르면 그 무기는 자신을 찌른다. 진짜 건강은 드러내지 않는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속은 단단한 그런 사람이 오래 버틴다. 나도 처음엔 몰랐다. 젊음이 영원할 줄 알았고 내 몸이 기계인 줄 알았다. 그러나 세월은 그 어떤 엔진보다 냉정했다. 한 번은 새벽 회의 중 갑자기 허리를 펴지 못해 주저앉은 적이 있었다. 그때 비로소 깨달았다. 아무리 큰 회사를 세워도 내 몸 하나 제대로 못 일으키면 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날 이후 나는 건강을 지키는 법을 새로 배웠다. 몸을 자랑하는 대신 아끼는 법을, 체력을 과시하는 대신 균형을 지키는 법을. 젊을 때는 이기기 위해 몸을 썼지만 나이 들면서는 살아남기 위해 몸을 아꼈다. 건강은 소모품이 아니다. 그것은 인생을 지탱하는 토대다. 그러나 세상은 그걸 모르고 건강하니까 괜찮겠지 하며 더 많은 일을 시킨다. 그래서 나는 일부러 약한 척했다. 이건 내가 들기엔 좀 무겁군. 그러면 누군가는 나를 도왔고 또 누군가는 나를 배려했다. 그 작은 연기가 내 삶을 조금 더 길게 만들어 주었다. 세상이 내 건강을 다 써버리기 전에 내가 먼저 내 몸을 지켜야 했으니까. 나는 지금도 후배들에게 말한다. 젊음은 자랑이 아니다. 그것은 잠시 빌려 쓰는 힘일 뿐이다. 그 빚은 언젠가 갚아야 한다. 강한 사람은 오래가지 못한다. 그러나 자신을 숨길 줄 아는 사람은 오래 버틴다. 진짜 강함은 드러나는 근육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자신을 다스리는 절제다. 이것이 내가 세상에서 배운 첫 번째 철칙이었다. 건강을 숨겨라. 그것이 오래가는 힘이다. 돈을 숨겨라. 그것이 사람을 드러내는 법이다. 돈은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나는 그 사실을 너무 늦게 배웠다. 처음 쌀 장사를 하던 시절, 몇 포대의 쌀을 팔고 손에 돈이 조금 남았을 때 세상이 달라질 줄 알았다. 이제 좀 사람 대접을 받겠지. 이제는 나도 떳떳하겠지. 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였다. 돈이 생기자 사람들의 눈빛이 바뀌었다. 존경이 아니라 계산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말끝마다 칭찬을 덧붙이지만 그 안에는 이익이 숨어 있었다. 처음엔 그것도 좋았다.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많아졌고 식사 자리를 함께하자는 사람도 늘었다. 그러나 그 웃음이 모두 진심은 아니었다. 어느 날 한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이 찾아와 밥을 사겠다며 다가왔다. 반가워서 나갔더니 식사 내내 투자 이야기만 늘어놓았다. 결국 그의 관심은 내 사정이 아니라 내 주머니였다. 그날 집에 돌아오며 거울 속에 내 얼굴을 보았다.
어쩌다 나는 돈으로만 가치가 매겨지는 사람이 되어버렸을까? 그때부터 나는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다. 일부러 허름한 옷을 입고 다녔다. 지갑 낡은 곳에 몇 장만 넣어 다녔고 차도 오래된 트럭을 몰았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내 곁에 남은 사람들의 얼굴이 달라진 것이다. 그들은 내 돈이 아니라 내 말과 내 행동을 보았다. 돈을 감추자 비로소 사람의 진심이 보이기 시작했다. 돈은 흘러야 한다. 그러나 드러나서는 안 된다. 보여지는 돈은 탐욕을 부르고 감춰진 돈은 신뢰를 만든다. 나는 이 철칙 덕분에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회사를 지킬 수 있었다. 한 푼의 이익보다 한 사람의 신뢰가 더 오래 남는다는 걸 나는 몸으로 배웠다. 시간이 지나 직원들이 내게 물었다. 회장님, 왜 그렇게 검소하게 사십니까? 나는 웃으며 말했다. 이게 내 갑옷이야. 사람들은 겉을 보고 판단한다. 그러나 겉이 번쩍이면 세상은 그 빛을 꺼뜨리려 든다. 나는 화려함보다 묵직한 신용을 택했다. 그리고 그 신용이 나를 살렸다. 돈을 숨겨라. 그래야 진짜 사람이 남는다. 돈은 세상을 움직이지만 사람을 남기는 건 신뢰다. 나는 그 신뢰 하나로 여기까지 왔다. 그리하여 내 인생의 두 번째 철칙이 세워졌다. 돈을 숨겨라. 그것이 사람을 드러내는 법이다.